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까 그 강창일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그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하시고 또 외국 정상들과 에, 우리나라 미래 또 우리나라 국익에 관해서 어, 긍정적이고 좋은 결실을 에, 내셨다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이나 또 그거가 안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 우리 앞으로 외교를 더 잘하기 위해서 앞으로 또 미래를 위해서 이러이러한 점들은 좀 아쉬웠다. 아, 이런 것들은 하여간 뭐 트럼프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 아쉬웠든지 아니면 우리가 좀 준비가 덜 됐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 나름대로 이번 뭐 이제 도착하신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만은 뭐 떠오르는 건 없습니까? 뭐 이건 좀 아쉬웠다, 이렇게 됐으면 안 되겠다, 이런, 이런 건 좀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걸, 뭐 이런 건 없습니까?
뭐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 것 같죠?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좀 생각을 해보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생각해 보실래요? 예, 근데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뭐 다 잘 됐다고 얘기하는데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는 에, 그, 우리 앞으로 더 잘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에, 문재인 대통령 오시기 전에 제가 워싱턴에 잠깐 있었습니다. 무슨 다른 일로 있었는데 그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에, 그 중에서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 갔다 와서도 뭐 그런 얘기 있습니다만은 그 대통령하고 악수할 때 트럼프의 대통령 어깨 위에다 손을 얹었다든지 뭐 그런 얘기 들으셨죠? 예. 또 실질적으로 그 블레어하우스인가요? 거기서 삼 일을 잤는데 그렇게 삼 일 잔 사람들이 별로 없다며요. 근데 별로 일정도 없으면서 왜 하루 더 자느라고 그렇게 구걸을 했느냐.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방부나 씨아이에이나 뭐 이런 데나 좀 다녀오지 왜 이런 데나 한, 한 군데도 다녀오지도 못하고 또 실제로 이게 되로 주고 말, 말로 받은 거 아니냐. 실질적으로 말로는 우리 한국한테 뭐 해, 해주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북핵 문제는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 미국의 문제고 아시다시피 북한이 우리를 이제 핵 문제에 대해서 대화 상대로 삼지 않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이낙연 총리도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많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요지에 토론을 했죠. 근데 우리 정부가 그것이 마치 우리가 북핵 문제를 포함해서 모든 북한 문제를 다 우리가 한 것처럼 약간 좀 침소봉대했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셔야죠. 실제로 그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우리가 과연 주도권 확보를 하고 왔습니까?
예, 그 블레어 하우스에서 삼 박을 하시게 된 것은요, 이십팔 일 도착하셔서 어, 바로 그 블레어 하우스를 예, 예, 예.
아니, 뭐 그게 맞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고요. 제 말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가 드리는 일반적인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금 정상회담을 했는데 정상회담이 정말 그 우리 장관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또 대통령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또 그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그렇게 잘 되고 그렇게 우리 모든 국민들이 박수쳐서 환영할 만한 일들을 하고 오신 건지 아니면 그냥 평년작 수준에 불과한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관심이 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엄청난 지금 결과를 저희가 얻고 온 겁니까? 무지하게 잘한 거예요?
저희는 그, 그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짧았고, 어, 그 기간에 비해서 어, 자- 가장 그 결실을 나타내 주는 거는 공동 성명인데요. 그 공동 성명에 저희가 원하는 내용을 다 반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적인 것을 봤을 때는 어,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모든 저, 저 정상회담 중에서 최고로 성과가 많았던 회담이었습니까?
네, 그 과거의 그 정상의 외교하고의 결과, 예.
저는 뭐 비슷, 비슷하거나 평년작이거나 뭐 별로 그렇게 엄청난 건 아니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에, 워싱턴 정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오바마하고 거꾸로 하는 것이 트럼프의 그 외교 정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외교 정책 중에서 오바마의 외교 정책 중에서 뭐 하바나도 아시다시피 쿠바도 지금 오바마 대통령이 한 걸 지금 거꾸로 지금 다시 뒤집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근데 지금 북한에 관해서도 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에, 오바마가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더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지금 오바마가 기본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거기에 동의하시고 오신 겁니까? 실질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아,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뭐 심지어는 뭐 그, 그 주변에서 뭐 surgical attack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물론 모든 것들이 다 근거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만은 그런 일들에 대해서 힌트라도 받으신 적이 있는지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계시는지 그런 질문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 그리고 미국의 의지는 분명히 그 북한에 대해서 맥시멈, 최대한의 압박을 통해서 태도 변화를 유도한다는 게 분명한 기조입니다.
그래서
아, 그렇지만 결국은 이게 peaceful, 그 틸러슨 장관이 사용하는 언어는 peaceful pressure campaign입니다. 그래서 평화적인 압력 캠페인이라 그래서 어, 저희가 정상 그 선언에도 담겼듯이 결국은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 비핵화를 끌어낸다에 대해서
그 레드라인이라는 걸 만들어서 레드라인을 만약에 넘어오면 미국이 좌시하지 않겠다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레드라인 자체도 불분명하고 또 실질적으로 레드라인을 넘어왔을 때 미국이 어떻게 하겠다는 것도 지금 굉장히 불분명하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기본적인 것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평화적인 그런 어떤 솔루션이 아니라 아, surgical attack을 비롯한 그런 강력한 대응을 지금 그 고려하고 있다. 그런 그 트럼프 대통령이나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 그, 예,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런 분위기는 전혀 없었습니까? 느끼지 못하셨습니까?
네, 그런 언급은 없었습니다.
예, 전혀, 전혀 없었다.
네, 네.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런, 그런 말씀이세요? 그 문제에 대해서?
뭐, 그분들의 속내를 <laughs> 제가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저희하고 예, 긴밀한
아, 이거 외교라는 게, 외교라는 게 그 사람들 속내를 알아채는 게 속내죠. 그 사람들 뭐, 겉으로 얘기하는 것만 하고 오려면 뭐 외무장관, 우리 강 장관이 무슨 필요 있습니까? 아무나 가서 하면 되지. 실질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고요.
네,
거기에 있는 언론들도 사실은 대통령께서 실질적으로 겉으로 이렇게 지금 무슨 선언, 선언 내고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실 그 방법에 대해서 서로 동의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서로 반대를 하고 있는가, 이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사드 문제도 우리가 거기 가서 전혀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을 안 했잖아요. 그렇죠?
뭐 싸, 예,
어, 언급을 안 한 걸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아니, 저는 뭐 언급한 게 잘했다, 언급을 안 한 게 잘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런 여러 가지 외교, 외교는 사실 숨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를 예, 이번에 첫 정상 외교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이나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그 외교 라인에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좀 발견하고 계셨냐 이 말이죠. 그 우리가 그냥 그 표면적으로 나오는 것 예, 예외, 이외에.
네, 예, 그 정상 성명이 나오기까지는 어, 다양한 레벨에서 끊임없는 협상이 진행됩니다. 그 단어 하나하나를 놓고요. 그러면서 서로의 그런 어떤 입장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는데 아, 결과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걸 다 넣었고요. 그리고 어, 정상회담 중에서도 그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랬고 정상회담 이후에 한미일 협의에도 그랬고 어, 결과적으로는 이게 압박과 제재도 외교적인 수단이다. 결국은 평화적인 방법으로 간다 하는 데 대해서는 끊임없는 어, 메시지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메시지를 원하는 메시지를 다 넣었다고 그러시는데요. 에프티에이에 관해서는 우리 정부가 오기 전에 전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에프티에이 다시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거기다 쓰진 않았지만 하여간 어쨌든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불편해하는 건 사실이고 어떤 형태로든지 재개해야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저희가 계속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하여간 이 에프티에이 문제를 우리가 거론 안 할 수 없는 것도 사, 안 할 수 없다는 거와 방임, 방인비 문제도 지금 저희가 뭐 두 배로 썼니 세 배로 썼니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당장 어떻게 하겠다 얘기는 안 했지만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장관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저, 예, 그렇고요.
네, 예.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정현백 장관께서 뭐 여러 가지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게 에, 우리 이 문제에 관해서 위안부 문제에 관해서는 외무부가 됐건 뭐 여성가족부가 됐건 장관이 됐건 청와대가 됐건 통일된 의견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에, 일본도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그, 그 어려워하고 있거든요. 외교적인 말로는 어려워하고 있고 실질적으로는 생-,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대화 자체가 굉장히 지연.
네, 홍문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유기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결실을 나타내 주는 거는 공동 성명인데요. 그 공동 성명에 저희가 원하는 내용을 다 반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적인 것을 봤을 때는 어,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모든 저, 저 정상회담 중에서 최고로 성과가 많았던 회담이었습니까?
네, 그 과거의 그 정상의 외교하고의 결과, 예.
저는 뭐 비슷하, 비슷하거나 평년작이거나 뭐 별로 그렇게 엄청난 건 아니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에, 워싱턴 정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오바마하고 거꾸로 하는 것이 트럼프의 그 외교 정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외교 정책 중에서 오바마의 외교 정책 중에서 뭐 하바나도 아시다시피 쿠바도 지금 오바마 대통령이 한 걸 지금 거꾸로 지금 다시 뒤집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근데 지금 북한에 관해서도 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에, 오바마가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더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지금 오바마가 기본적으로 에, 수고하셨습니다. 에, 아까 그 강창일 위원님도 말씀하셨는데 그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하시고 또 외국 정상들과 에, 우리나라 미래 또 우리나라 국익에 관해서 어, 긍정적이고 좋은 결실을 에, 내셨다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이나 또 그거가 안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 우리 앞으로 외교를 더 잘하기 위해서, 앞으로 또 미래를 위해서 이러이러한 점들은 좀 아쉬웠다. 아, 이런 것들은 하여간 뭐 트럼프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 아쉬웠든지 아니면 우리가 좀 준비가 덜 됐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 나름 또 실질적으로 그 블레어하우스인가요? 거기서 삼 일을 잤는데 그렇게 삼 일 잔 사람들이 별로 없다며요. 근데 별로 일정도 없으면서 왜 하루 더 자느라고 그렇게 구걸을 했느냐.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방부나 씨아이에이나 뭐 이런 데나 좀 다녀오지 왜 이런 데나 한, 한 군데도 다녀오지도 못하고 또 실제로 이게 되로 주고 말, 말로 받은 거 아니냐. 실질적으로 말로는 우리 한국한테 뭐 해, 해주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북핵 문제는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 미국의 문제고 아시다시피 북한이 우리를 이제 핵 문제에 대해서 대화 상대로 삼지 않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이낙연 총리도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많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요지의 토론을 했지요. 근데 우리 정부가 그것이 마치 우리가 북핵 문제를 포함해서 모든 북한 문제를 다 우리가 한 것처럼 약간 좀 침소봉대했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셔야죠. 실제로 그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때로 이번 뭐 이제 도착하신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만은 뭐 떠오르는 건 없습니까? 뭐 이건 좀 아쉬웠다. 이렇게 됐으면 안 되겠다. 이런, 이런 건 좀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걸. 뭐 이런 건 없습니까?
뭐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 것 같죠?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좀, 좀 생각을 해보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생각해 보실래요? 예. 근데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뭐 다 잘 됐다고 얘기하는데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는 에, 그, 우리 앞으로 더 잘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에, 문재인 대통령 오시기 전에 제가 워싱턴에 잠깐 있었습니다. 무슨 다른 일로 있었는데 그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에, 그 중에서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 갔다 와서도 뭐 그런 얘기 있습니다만은 그 대통령하고 악수할 때 트럼프의 대통령 어깨 위에다 손을 얹었다든지 뭐 그런 얘기 들으셨죠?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우리가 과연 주도권 확보를 하고 왔습니까?
예, 그 블레어 하우스에서 삼 박을 하시게 된 것은요, 이십팔 일 도착하셔서, 어, 바로 그 블레어 하우스를, 예, 예, 예.
아니, 뭐 그게 맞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고요. 제 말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가 드리는 일반적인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금 정상회담을 했는데 정상회담이 정말 그 우리 장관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또 대통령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또 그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그렇게 잘 되고 그렇게 우리 모든 국민들이 박수쳐서 환영할 만한 일들을 하고 오신 건지 아니면 그냥 평년작 수준에 불과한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관심이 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엄청난 지금 결과를 저희가 얻고 온 겁니까? 무지하게 잘한 거예요?
저희는 그, 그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짧았고, 어, 그 기간에 비해서 어, 자- 가장